계속 뒷모습을 이래야.
이거 뭔가 뭔가 이거 뭔가
선생님 저 알아볼 수 있죠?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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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꾸로 할래.
글 먼저 글 읽으신 다음에 누군지 맞춘 다음에
저, 저 알아볼 수 있죠?
잠시만요.
한번 두 번째는 얼굴 보고 하자. 글만 보고 일단 누가 누굴지. 아, 내는 못하지? 저, 저, 저기다 놨어. 누가 봐도 티나지 않아? 글씨 글씨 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인데 어? 다 썼네?
아, 얘 얘는 두 개 똑같은 애예요.
네.
하나가.
아, 이거는 한 명이에요. 연달아서 쓴 거.
에, 진짜 티 하나도 안 날 정도로 진짜
야, 일 학년이 없어요.
일 학년은 없어요.
완벽하게 썼다.
네. 왜 들어와요?
그러게. 글씨만 보고 누군지를 모르겠네.
그러면 뒤에 이렇게 넘기시면 힌트가 있거든요.
아,
야, 여기 삼 사 이 번 하고 자기 여기, 여기 써놨다.
네, 지웠어요, 저요.
그럼 글만 보고 먼저 맞춰보세요.
하트로. 너무 티나지 않냐?
글만 보고 맞추면 돼요.
애, 애들이 너무 티난다고 하는데 나는, 나는 전혀 모르겠지.
저, 저 아시죠? 저.
사랑합니다는 경민일 것 같아.
<laughs> 아, 어떻게, 아니, 어떻게 아시, 아세요, 그거를.
오!
어, 여기 이, 이, 이 그림이 경민이니?
네.
네.
뒤에 다 얼굴 있어요.
아,
얼굴 힌트.
아, 이럴 수가.
한 명씩, 한 명씩 더.
아,
아니,
모르겠으면 얼굴
바로
유,
보고 맞추셔도 돼요.
들켰다.
아니 유일한 사진이 저 뚱한 거예요. 음 하고 있는 거.
아, 아니, 원래 표정이 저런데.
불만이 너무 많아서.
불만이 많.
아니, 불말이 많다뇨.
이거 역사쌤한테 미리 보여드렸거든?
아, 진짜.
어.
국어
어,
너 닮다 닮았다
선생님한테도.
어느 샘?
했어.
아, 진짜?
역사쌤이랑 국어쌤 마셨는데 지영이만 맞추고.
오늘 역사쌤이 나한테 머리 관리 어떻게 하는지 물어봤다. 어.
궁금하긴 해.
역사쌤도 머리 지나가다가
길으시.
근데 머리 관리 니 제대로 하는 것 같진 않긴 해. 근데
나?
아, 생각보다 머리
요즘 점점 좀 요즘 요즘 너
아닌데.
잘 썼던 거 있지. 막 선생님
요즘 들어서 린스 것 같아.
이 그림 안 그릴 거야.
아니.
그럼 다른
하나하나 달고 막
니 머리 꽤
사람이야.
지영아 인스타 마판하자고?
좋은 것 같은데?
그래서 아이디를 알려줘야지 이러셔가지고 아니야 김미영 쌤 알려줘야지
너, 너 야, 너 나중에 막 이렇게 휘날리면서 일렉 칠 것 같아.
너 진짜 머리 안 자르잖아.
그러니까
아예 안 자를 거야?
긴 사람을 빼고 짧은 사람을 먼저 해보자.
근데 너 차라리 기르니까 낫다.
이, 이게 남자일 거야.
기억이 낫지.
남자, 남자,
짧은 짧은 것보다
그러니까 짧은 것보다 낫다는 게 아니라 차라리
풍성해, 풍성해. 풍성해.
남자가 두 명.
옛날에 애매하게 길었을 때보다 지금 그래도 이렇게 많이 긴 게 낫다.
남자가 두 명. 어? 이상하다.
예?
이 중에 한,
문윤서 없네요.
아 맞네, 여기 문윤석 것도 있어요.
성민이, 윤서, 경, 승혁이 이렇게 세 명일 텐데 이상하다. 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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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이게 나, 이게 남자, 남자일 것 같은데.
근데 왜, 왜 저는 남자가 아니에요?
어, 어, 너는 상남자라서 이쪽인 거고,
아, 나, 저는, 아.
남자요?
남자?
이, 이쪽이 여자일 것 같아서 남자 중에서 고르려고 하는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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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만 보, 봐가지고는 그런데. 자, 그럼 두 명, 모, 모르겠으니까 하, 하나만 보고 이쪽으로 하자. 이, 이분은, 이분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고 이분이 무, 무조건 남자야. 무조건 남자니까 둘, 둘 중에 하나가 성민이고 하나, 하나는, 하나는 윤서야.
무조건 남자.
그러면 이, 이거를 그 뭐야 성민이로 찍어보고
오. 아, 틀리셨습니다.
아, 글씨체가.
아, 성민이가 혼자 다리를 못 써가지고, 아이고.
이쪽을 보고, 아, 이게, 이게
아이고.
네, 이성민이에요.
성민이구나. <laughs> 이게 성민이고 얘가, 얘가 윤서구나.
네, 진짜 똑같이 생겼네.
네.
네.
짜잔.
윤, 윤서 왜 저렇게 생겼어요?
네.
어, 얘, 얘가 윤서인가 봐.
성민이가 잘생기게 나왔다니까? 그래서 내가 엄- 엄청 뭐라 했거든.
그러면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여자애들이
약간 약한 듯한 웃음이어야
아,
나오겠구나.
되는데 왜
지훈아.
성민이 완전 잘생겨.
쾌활한 웃음이냐고.
잘생겼어, 성민이.
아니, 이거는
얜 지윤이일 것 같아. 어디?
누구요?
왜 내 잘생긴
아, 아닌데.
<laughs>
선생님!
야, 이 사람 누구냐?
이걸 어떻게 모르세요? 아니 제가
누구, 누구일 것 같다고 하셨죠?
이게 성형이구나.
제가 선생님한테 이모티콘 같은 것도 보내드렸어요.
지훈이랑
지윤이일 것 같다고 하셨어?
<laughs> 그러면
좀 잘생기게 나왔어, 너무.
내가 그림을 잘 그려.
글을 많이 쓴 사람 중에 그 뭐야, 서현이가 있을 거야. 얘는 뭘, 원래 말이 많아.
너 말이 많대.
아, 원래, 원래.
정확히 정확히 아시네.
둘 중에 누군가, 이, 이 중에 하나가 서현이야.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여기서 찍어. 어, 이게 가나다 순이니까 이, 이 번이면은 그 뭐야.
오.
우와.
오, 추리, 추리.
오.
얘는 박주훈이고 얘는 장주훈인데. 그럼 김씨가 누가 있지? 김씨가, 김씨가 없네, 여기에.
김치 없어요.
김씨 표를.
김씨가 없네.
김치요?
김치별.
가, 가라, 가라전. 얘를 박주훈.
김치별.
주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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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훈이. 얜 누구니? 현지 같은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아, 박주훈보다 리을이 더 빠르잖아. 가, 가나다도 몰라. 이상한 아저씨. 아, 진짜. 아, 속았어. 그러면, 아, 맞아, 맞아, 맞아. 글씨, 글을 많이 쓴 사람들이 글씨를 많이, 많이 할 테니까 제, 제일 적게 쓴 이 사람이 주훈이야.
누구야? 아, 닮았네.
아닌데? 이것도 틀렸다.
야, 똑같이 진짜 똑같이 생겼어.
지영이구나.
역사쌤이 딱 보자마자 맞췄어, 저거는.
지영이구나.
아이고.
보자마자 그 뭐야. 그러면 둘 중에 한 사람이 지영이고 한 사람은 서연이네. 주훈이, 서연이, 주훈이, 서연이, 주훈이, 서연이. 코카콜라 맛있어.
근데 주훈이가 생각보다 이런 걸 귀찮아해요.
그래?
음,
맞아요.
맞아요.
귀찮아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예.
아, 정말요?
왜 왜? 예의가 없네.
이, 이게 주훈이일 것 같아.
이거 예의가 없네.
이런, 이런 거 그리, 서연이는 이런 거 그릴 인간이 아닌 것 같아.
어?
어, 어디 보자.
오.
오.
이렇게 하고,
근데 이거 얼굴 힌트가 별로 안 돼요, 얘는.
서윤이에요, 서윤이.
이렇게 하고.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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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이분이 서윤이고 이분이 주훈이니?
아니, 에?
예?
아, 거꾸로구나. 음.
아니, 쌤, 지훈이는 오히려 미친.
어, 이상하다. 현지는 머리를 위로 올리고
요즘 잘.
주훈이가 이렇게 묶고, 묶고 다닌 적이 있었다고?
아니, 쌤, 쌤, 얘, 여기 있잖아요, 여기.
지금도 못 보다니.
아, <laughs> 미안해. 지, 지훈이가 여기 있었구나. 지, 어? 그럼 주훈이는 아예 안 썼구나.
한 명도 없네.
아, 아니에요.
아, 그걸 몰랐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에요.
야, 나머지 하나.
이런 거 은근 귀찮아한다고.
아, 여기 있구나.
네, 저게 저였어요.
저, 하나, 둘, 셋 이만큼이로만 생각하고 이게 두 명이니까 여기, 여기가 주훈이었구나. 네. 얘가 서, 어, 서, 서연이는 이런 걸 쓸 인간이 아닌 줄 알았더니
어, 역시.
그러니까.
그림을 그렸네.
아, 그 귀엽죠.
<laughs> 재밌었어.
귀, 귀여우니까.
네. 어디 애들 캐릭터 한번 다시 보자.
야, 내가 제일 정, 정성스럽게 썼다.
너가, 너가 제일 짧게 썼잖아.
아, 진짜 사랑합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자고 있을 때
야, 이거, 이거 그림,
얘 그림이라도 그렸지, 씨.
정성스러워.
이거, 이거 그림은 지영이가 그린 거니?
네네,
네.
전부 다?
맞아요.
와, 애들 특징을 어떻게 다, 와.
너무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근데 임성훈이 너무 잘생기게 나왔다고 제가 엄청 뭐라 했거든요.
아니, 그 이 버전 원을 보여줄게, 내가.
그러니까 버전 원이, 나도 봤어! 버전 원은 똑같아요. 약간 약한 듯한 미소여야 되거든요?
버전 원에 버전 원 있어, 지은아?
근데 너무 쾌활하게 나온 거예요.
임, 임, 임성민 버전, 임성민 버전원이 또 있다고?
네.
야, 임성민 나 내 핸드폰 좀.
버전 원이 더 똑같아요. 저건 약간 너무 쾌활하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버전 원을 봐야 돼.
야, 진짜.
똑같이 생겼다니까, 너랑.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버전은 뭔가 너무 너무 약한.
아니, 그게 맞다니까?
아니, 나 뭔가 표정이
나 무시해.
아, 이게 수학은 보였단 말이야.
세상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표정이잖아.
아, 누가, 아니, 이게 임성민 버전 원이거든요?
야, 야, 쌤이 맞춘 게 그 뭐야.
아, 이거지.
이게, 아니, 이게 임성민 버전 원이란 말이에요.
경민이 말고 하나도 못 맞췄니?
이게 맞아요.
아, 역시.
이거예요. 이게 눈이 색칠해서 그래요, 이게.
잠깐만, 잠깐만. 여기에 이 눈보다 이 눈이 성민이 눈하고 딱 맞다.
그쵸, 그쵸.
<laughs>
그렇다니까요.
아, 임성민.
이게, 이게 진짜 임,
이게 진짠데. 지금 미화됐어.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귀여운 느낌이 났지 않니?
얼굴이 정말
이쪽은, 이쪽은 그냥 심술도 있어 보이는데 이쪽이, 이쪽이 더 귀여운 느낌이.
이게요? 이, 얘는 진짜 좀 약간 그래도 정상적일 것 같아, 생각. 얘는
네.
이게 처음 프로토타입들입니다.
경민이 버전 원.
역사책에 그린 건데.
난 뭐 똑같은데?
아니, 아니, 이거 그, 우리 선비, 선비.
아니 주은이 주은이 그런데 너무 이쁘다고 얘가 지워버렸어.
야,
어.
너가 지었어?
어.
아, 역시.
다시.
저는 알아봐 주시는군요.
이거 풀로 붙여야 돼요, 떼어져갖고. 이거, 이거 문윤서요.
어, 이렇게 기억이 안 나.
아, 풀로 붙이면 근데 우리 얼굴 이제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어?
아니, 그 위에만 살짝 붙이면 되지.
아, 이- 이렇게 하려도
보면 되지.
아, 위에만?
포스트잇 부분만.
얘는 서연이었고,
우리 머리 만져. 아, 고데기 해도 되겠다, 고데기.
고데기.
홍보 아니었어?
해보고 싶어.
얘는, 얘가 여기 서 있는데 얘가 누구였지? 얘 아까부터 쌤한테 뭐라고 했더니 승혁이었구나. <laughs> 승혁이 지금 집에 가서 일기장에다 적는다.
보여드리니까 뭐라 했냐면 졸려 보이는 표정까지 승격이라고.
얘, 얘, 얘가 현지고,
내가 졸려 보여? 전혀 안 보여.
<laughs> 아, 딱히 졸려 보이진 않는데.
이게 성민이구나.
이거 떼.
참.
와, 백경식 선생님.
와, 네.
고마워.
<laughs>